디아이디바이오와 박셀바이오, 대원제약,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등이 약사법 위반에 따라 행정처분 대상에 올랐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4월 8일자로 디아이디바이오의 트립라인정에 대해 제조업무 정지 1개월 행정처분을 명령했다. 의약품 등의 제조관리자 및 의약품 제조업자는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서를 준수하며 품질검사를 철저히 하고 합격한 제품만을 출고해야 하나 공정검사를 기준서 절차대로 진행하지 않고 포장해 출고를 진행한 사실이 확인됐다. 약사법 제37조제 1항, 제38조제 1항, 의약품 등의 안전에 관한 규칙 제43조제 1항 제3호, 제48조제 9호 등 위반에 따른 것이다. 처분기간은 4월 12일부터 5월 11일까지다. 박셀바이오는 약사법 및 의약품 등의 안전에 관한 규칙 등 위반에 따라 진행성 간 세포암 환자에서 자연살해, 세포와 간 동맥주입 화학요법 병합치료의 임상 2a상 시험 업무정지 1.5개월 처분을 받았다. 식약처장의 변경 승인을 받지 않고 승인받은 사용기간을 변경해 임상시험용 의약품을 공급하고 표시기재를 기 승인받은 사항과 다르게 기재했으며 임상시험용 의약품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을 위반한 사실이 근거가 됐다. 이에 따라 이달 1일부터 5월 15일까지 임상시험이 중단된다. 대원제약의 포타겔 현탁액은 자사 기준서를 준수하지 않은 사유로 행정처분 대상에 올랐다. 또 제조번호 23084 제품에서 미생물 한도 품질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 이에 식약처는 해당 품목에 대해 제조 업무 정지 3개월 15일에 갈음한 과징금 금 1억 3,440만 원 부과 처분을 명령했다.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는 암스펜 시럽에 대해 제조 업무 정지 3개월 처분을 받았다. 의약품 제조 또는 시험의 위탁자는 의약품 제조 또는 시험이 적절하게 이루어지도록 수탁자에 대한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해야 하나 수탁자에 대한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지 아니한 사실이 그 사유다. 처분 기간은 4월 15일부터 7월 14일까지다.